일단 이천팔백 점 맞습니다. 갑자기 파멸적인, 파멸적인 칠 연승을 하고 이천팔백 점 달성. 아,
곰뱅이들 같으니.
좋은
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
깨겠는데요? 창부 프리밴이거나 상대가 계속 가져가.
목숨이 여러 개 있네요.
아티 어디다 쓰냐.
이놈
난 바쁜 몸이란다.
하르세티 갈기고 잠비를 헬카 데려갑시다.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감당할 수 있겠어?
어우, 아미키.
표정이 무서운가?
이런 밴 안 하겠네. 이러면 나는 그냥 아미, 아미키 밴하죠. 아미키 밴하고 그냥 설국이를 하면 딜이 없다.
준비됐습니다.
아유 씨발 좆됐네 그냥. 나 템 안 깨놨는데.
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
뭐 이 정도였어. 슬슬 끝내야겠구만.
애송이는 안 좋아해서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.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 삶과 죽음 어느 정말까지 있어.
자, 전 준비됐어요. 다 같이 가요.
조금 도와줘.
자식이!
적들을 상대하죠.
아니 나 풍순이 템 안 깨놨는데. 에이 좆됐네 씨.
끝까지 싸울 생각인가요? 그렇다면 할 수 없죠.
자식이! 감히 날 가로막아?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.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
살겠다는 생각은 버려.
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. 슬슬 사라져주겠니?
좋은 표본이 되겠어. 음.
뭐 하고 있는 거야?
여기야!
어려울 거 없지?
여기야? 에?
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잠깐! 간식 시간이에요. 감히 날 가로막아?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.
어?
여긴 제게 맡겨주세요.
자, 삼 대 사로 상대 이기는 방법.
이번 생은 특별히 연구해볼 필요가 있겠어.
자, 콩스린 없이 단 세 명으로 게임을 끝내는 방법.
난 바쁜 몸이란다.
<laughs>